자, 정적분의 활용. 자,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의 위치와 움직인 거리. 자, 우리가 위치를 미분하면 속도가 되죠. 그럼 속도를 적분하면 다시 위치가 될 겁니다. 그죠? 자, 수직선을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속도를 VT라고 하고, 자, 시각 T가 A에서 점 P의 위치가 X0래요. 그러니까 처음 위치겠죠. 처음 위치. X0는 처음 위치. 자, 시각 T에서의 처음 위치입니다. 자, 시각 T가 A일 때 위치입니다. 자, 시각 T에서의 점 P의 위치는 뭐냐면 처음 위치에서 얼마를 더 위치가 변했냐고 묻는 거예요. 자, 위치의 변화량을 따지면, 자, 위치의 변화량은 시각이 A에서 B까지 변했다면 얘를 구해주면 이게 위치의 변화량이죠. 그러니까 속도를 적분하면, 자, 기준은 시각이고, 자, 위치의 변화량이다. 근데 얘는 시각 T에서의 점의 위치는 처음 위치에서 변화량을 더해줘야 되죠. 그러니까 얘는 A에서 이제 시각 T니까 A에서 T까지가 되겠죠. VT, DT 하면은 처음 위치에서 위치의 변화량을 더해서 이게 실제 시각 T에서의 위치가 될 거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요 부분 조심하셔야 됩니다. 처음 위치를 신경 쓰셔야 된다는 거. 자, 2번은 아까 했던 겁니다. A에서 B까지, 시각이 A에서 B까지 변했을 때 위치의 변화량은 그대로 요 속도를 적분해서 구할 수 있다는 거. 자, 시각 T가 A에서 시각 T가 B까지 점 P가 움직인 거리입니다. 거리. 자, 거리는 위치랑 다르죠. 위치는 방향성을 갖고 있잖아. <clears throat> 거꾸로 갔을 때는 마이너스 값을 가지는데 거리는 마이너스 값이 없다라는 거야. 그래서 거리 S는 그냥 절대값을 씌워서 양수값만으로 계산해요. 그러니까 넓이랑 같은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넓이랑 같은 개념. 자, 수직선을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속도 VT가 주어져 있습니다. 자, T가 0일 때 위치가 주어져 있죠. 얘가 바로 T가 얼마일 때? T가 0일 때 위치니까 x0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시각 T는 2에서의 점의 위치, 식을 세워 보겠습니다. 식이 이렇게 될 거 아닙니까? 자, 시각 T는 2일 때니까, 그러면 나중 위치는 처음 위치 x0 x0 플러스, 자, 0에서 2까지입니다. 그죠? 0에서 2까지 vt dt입니다. 자, x0는 1이죠. 1 플러스 0에서 2까지, 자, 속도식을 집어넣겠죠. 자, 적분을 해주면 이 부분을 이제 적분을 우리가 정적분을 해줍시다. 자, 그러면 2t 세제곱 마이너스 9t 제곱 플러스 12t가 되죠. 2, 0입니다. 자, 0 계산할 필요 없고 2만 넣으면 되겠네요. 자, 2 집어넣으면 16, 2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36, 2 집어넣으면 24입니다. 얼마가 되죠? 4가 되죠. 4. 요거 두 개 더해서 40이니까 40에서 36에서 4. 그럼 처음 위치에서 위치의 변화량을 더해서 4라고 해주시면 5라고 해주시면 된다. 5. 자, 시각 t는 1에서 t는 3까지 위치의 변화량, 위치의 변화량은 처음 위치를 신경 쓰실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얘는 그냥 1에서 3까지 VT 하면 됩니다. 자, 괜히 지웠네. 요거만 계산해 주시면 된다는 거죠. 자, 적분을 했다. 아까처럼 했다. 그러면 2t 세제곱 마이너스 9t 제곱 플러스 12t 3, 1. 자, 3을 집어넣게 되면 54. 3 집어넣게 되면 마이너스 81. 3 집어넣게 되면 36입니다. 그죠? 빼기. 자, 1 집어넣으면 2 마이너스 9 플러스 12가 됩니다. 자, 요 값 두 개를 더하면 얼마가 되죠? 90이죠. 그럼 9가 나오겠네요. 자, 그리고 요 값은 더하면 얼마가 되죠? 14에서 9 빼면 5 되죠. 그러면 9에서 5를 빼서 4라는 값이 나온다. 위치의 변화량이 4다. 자, 움직인 거리는 이제 확인을 해줘야 됩니다. 방향이 바뀌었을 수가 있잖아. 그죠? 방향이 바뀌었을 수가 있단 말이야. 방향이 언제 바뀌었냐? 방향이 바뀌는 경우는 속도가 0이 되죠. 속도가 0이 되는 시간을 확인해 줘야 됩니다.
자, 인수분해하면 t, t, 1, 2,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러니까 t가 1일 때랑 t가 2일 때 바뀐다는 거거든. 자, 1은 여기 걸쳐 있으니까 2에서 바뀌었구나. 그러면 2에서 구분을 해주면 됩니다. 자, 이 속도가 아래로 볼록이잖아, 그지? 자, 요런 식으로 봅시다. 요런 식. 그냥 1이랑 2다. 그러면 이럴 경우에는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지금 3까지니까 이게 쭉 가서 3까지 이 넓이랑 이 넓이를 구하는 개념이겠죠. 그러니까 1에서 2까지는 음수값으로 나올 테고 2에서 3까지는 거리가 양수값으로 나올 겁니다. 자, 시간 속도 그래프에서 이 넓이가 거리입니다. 거리. 자, 1에서 2까지 막바로 씁시다, 식을. 우리가 아까 정적분을 적분했으니까 2t 세제곱 마이너스 9t 제곱 플러스 12t. 자, 얘 1에서 2까지랑 똑같이. 자, 음수값은 이 위치가 아니라 이제 거리니까 음수값은 넓이 개념으로 생각을 하고 거리는 넓이 개념으로 생각하고 음수값으로 나오는 값들은 양수값으로 바꿔만 주시면 됩니다. 그죠? 자, 2를 집어넣게 되면 16 마이너스 36. 아까도 집어넣었던 것 같은데 1번에서 집어넣었었죠. 24 빼기 1 집어넣었을 때 <clears throat> 2 마이너스 9 플러스 12. 자, 요 값이 얼마죠? 요 값이 4죠, 4. 요 값이 얼마? 5죠. 마이너스 5가 됩니다. 그럼 마이너스 1인데 이동거리니까 1로 보시면 됩니다. 거리니까 1로 보시면 됩니다. 음수값은 양수로 바꿔주시면 돼요. 자, 얘는 3을 집어넣었을 때 아까 3도 집어넣었었는데 3 집어넣었을 때 얼마 나왔죠? 9 나왔죠. 9. 3을 집어넣었을 때 9가 나왔습니다. 자, 2를 집어넣으면 얼마 나온다고요? 2를 집어넣으면 여기서 집어넣었죠. 4 나온다고요. 4. 그러면 5죠. 그러면 1과 5를 더해서 얼마가 된다? 6이 된다. 이런 얘기죠. 6이 된다. 바로 움직인 거리는 6이다. 이런 얘기죠. 자, 12번은 상향 운동에서의 위치와 움직인 거리다. 자, 지상 10m. 자, 조심하셔야 됩니다. 얘는 x0가 10입니다. x0가 10. 자, t초의 속도가 주어져 있고요. 속도가 주어져 있고 다음을 구하시오. 자, 발사한 후 5초가 지났을 때 이 물체의 지상으로부터의 높이라고 했습니다. 높이.
자, 우리가 이동 거리를 한번 그래프로 한번 그려보죠. 속도를. 요거 그래프를 그려서 푸시면 아주 편하게 풀 수 있어요. 적분 안 하고. 자, 지금 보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10이고 y절편이 30이다. 이런 식으로 생각합시다. 자, 그러면 얘는 얼마가 되죠? x절편? x절편은 y에 0 넣으면 되니까 너무 멀리 그렸네. 이런 식. 이런 식. 자, 속도가 0이 되는 시간이 3이잖아요. 이게 3이에요, 3. 그죠? 그러니까 t가 3초일 때 속도가 0이 됐다는 얘기는 아, 여기서 방향이 바뀌었겠구나. 방향이 바뀌었고 요 점에서 최고 높이에요. 최고 높이. 올라가다가 내려왔으니까, 그죠? 이때부터 내려오니까. 자, 5초가 지났을 때 물체의 지상으로부터의 높이 그랬는데, 자, 5초다. 여기 5가 어딘가 있겠죠. 자, 넓이를 구해봅시다. 넓이. 얘도 넓이를 구해보고, 넓이를 구해봅시다. 넓이가 거리라 그랬어요. 거리. 자, 얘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 3 곱하기 높이 30. 45죠. 자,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게 45m를 움직였는데 높이니까 처음 높이를 더해서 실제 3초일 때 높이는 55m인 거예요. 처음 높이를 더해서. 이해됩니까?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내려간 높이, 이거 내려간 높이. 2초 동안 내려갔겠죠. 자, 그러면 5일 때 속도가 얼마인지 확인해 봅시다. 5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0이죠. 자, 이 넓이를 이제 구합니다. 2분의 1 곱하기 밑변 2 곱하기 높이 20. 20m. 20m를 내려왔다라는 거예요. 그럼 55m 높이에서 20m를 더 내려왔으니까 몇 미터가 된다? 35m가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5초가 지났을 때 지상으로부터의 높이는. 그 다음에 이 물체가 최고 높이에 도달했을 때, 아까 얘기했죠. 최고 높이 3초일 때 55m. 자, 이렇게 하면 적분 안 해도 된다는 겁니다. 자, 이 발사 후 5초 동안 물체가 움직인 거리는 얘랑 얘랑 더하면 되죠. 65m. 그죠? 그래프로 보면 되게 쉽습니다. 적분 안 해도 되기 때문에. 근데 적분을 또 해준다라고 하면 식만 확인해 봅시다. 자, 5초가 지났을 때 지상으로 높이는 일단 뭘 확인해야 되냐면 적분하면 높이가 나오죠, 그죠? 적분하면 이동 거리, 위치의 변화량이 나옵니다, 그죠? 그러니까 x0 10, 10 플러스 시간이 0에서 5까지 vt dt 해주면 요게 5초 후에 지상으로부터의 높이가 나오고요. 요거 하면 자동적으로 올라간 높이에서 내려간 높이를 빼게 됩니다. 자, 2번 이 물체가 최고 높이에 도달했을 때 지상으로부터의 높이는, 자, 시간을 확인해야 되죠. 최고 높이 몇 분일 때? 자, 속도가 0이 될 때 몇 초라 그랬죠? 3초라 했죠. 3초. 속도가 0이 될 때. 그러면 처음 위치에서 0에서 3초까지 위치 변화량을 더해주면 되죠. 자, 3번에 발사 후 5초 동안 물체가 움직인 거리다. 발사 후 5초 동안 물체가 움직이는 거리다. 얘는 그러면 처음에는 위로 갔습니다. 3초 때까지는, 그죠? 움직인 거리니까 이제 내려간 높이는 마이너스 해줘야죠. 그래야 양수로 바뀌니까. 3에서 5까지 VT dt. 요거 해주셔야 되죠. 그러니까 내려간 높이는 음수값으로 나오기 때문에 마이너스를 해줘야지 거리가 나온다는 얘기죠. 플러스 양의 값으로 바뀌어서 그래프로 그려서 푸시면 되게 쉽습니다. 방금 얘기 드렸듯이. 자, 이렇게 그래프가 주어졌을 때는 그래프로 그냥 해결하시면 됩니다. 자, 시각 t가 6에서의 점 P의 위치. 자, 속도니까, 시간 속도니까 이게 이동 거리입니다. 대신 양의 값. 양의 방향 움직인 거리, 음의 방향 움직인 거리, 양의 방향 움직인 거리입니다. 자, 얘가 2분의 1 곱하기 밑변 2 곱하기 높이 2가 되죠. 얘는 사다리꼴이네요. 윗변 더하기 아랫변 얼마죠? 4죠. 높이가 1이고요. 2분의 1 곱해서 2입니다. 근데 이게 음의 방향으로 왔기 때문에 마이너스 2가 되죠. 위치 변화량이 없어집니다. 얘만 구하시면 되죠. 밑변 1, 높이 1이기 때문에 2분의 1입니다. 6초일 때 점 P의 위치는 2분의 1이라는 겁니다. 자, 이번에 출발 후 처음으로 운동 방향이 바꿀 때 여기죠. 2초일 때죠. 두 번째로 운동 방향이 바뀔 때 여기죠. 그러면 여기 넓이를 구해주면 되거든. 움직임 거리니까 2가 되죠. 그래프로 그려서 하시면 되게 쉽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마무리 되겠습니다.